안녕하십니까, 칼날시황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누군가는 반드시 얘기하고 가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말하면 이루어집니다. 제 눈에는 지금 폭락장이 보이고요. 금융위기는 다시 올 것 같아요. 거기에 대한 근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끝까지 보시는 사람은 아마도 좋은 결과가 있을 거고, 특히 파생하시는 분들, 선물 옵션이나 해외 선물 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시청하기 바랍니다. 제가 2018년도 폭등장을 얘기했었고, 16년도에, 그래서 16년도 7월달과 8월달부터 대형주들을 선침해 해줬습니다. 그리고 18년도 박살나는 장에 19년도, 18년도 12월 24일에 신촌에 회원들을 불러서 12월 24일 날 24개의 종목을 주면서 저점 나왔다는 얘기를 했고요. 다시 상승했고, 2000년 올해죠. 올해 3월 달에 2월에 폭락하는 날짜, 변곡일이 이날이고 오늘부터 폭락할 수 있다 얘기한 날짜 정확하게 폭락했으며, 내일 정도 저점 나온다 해서 정확하게 급반등이 나오면서 올라왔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제가 폭락장이 보여요. <laughs> 내년에. 지금은 아닙니다. 왜 그런지에 대한 근거를 여러분한테 제시하고자 일요일날 좀 시간을 잡았어요. 이것도 근거 자료로 하나 남겨놔야 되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 자, 물론 그때 가봐야 알겠지만 여러분들 그냥 흘려들으시지 마시고, 과거는 반복됩니다. 과거에 있던 일은 반복됩니다. 자, 기록의 중요성. 그러니까 지난 세월을 수급에 대해서 1년 동안을 데이터화해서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 1998년 금융위기 때가 아니죠. IMF 때, IT 버블 때 99년도 IT 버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2008년도 금융위기 때죠. 그 금융위기 때 그럼 어떤 식으로 전개됐던가, 지금과 그때가 똑같다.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차트와 수급이. 고로 정말로 조심해야 할 타이밍이 여러분들은 목전에 있다. 그리고 파생하시는 분들은 인생 역전한다. 나는 절대 위는 보지 않는다. 물론 올라갈 수 있어요. 하지만 올라가는 것은 쥐약이다. 예. 거기에 대한 근거를 제시하겠습니다. 사실 좀 이른 감은 있지만 이건 얘기를 해야 돼요. 자, 2007년도에 1월 달부터 12월 달까지의 여러분 수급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어떻게 돼 있죠? 이게 빨간 선이 외국인입니다. 빨간 선이 외국인, 그리고 <clears throat> 파란 선이 개인, 그리고 기관입니다. 이때 보시면 이게 억 단위거든요. 억, 10억, 100억, 1000억, 조, 마이너스 거의 뭐 25조를 팔았죠. 외국인이. 그런데 지수는 어떻게 됐나요? 어마어마하게 올라갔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올라가다가 한 번의 폭락이 있었고요. 알겠죠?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5파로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작살이 난 거죠. 예, 이런 식으로. 자, 지금도 우리나라 장은 계속 올라갑니다. 엄청 올라왔어요. 외국인이 어마어마하게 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마어마하게 올라왔습니다. 이게 코스피고요. 아니, 코스피고요. 이게 코스닥입니다. 예. 요거 차트가 똑같죠? 예. 선물 차트도 뭐 비슷합니다. 자, 그리고 금융위기 때입니다. 금융위기 때, 그러니까 이게 비정상적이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에 환율까지 곁들여주면 참 좋은데, 예, 제가 그거는 차후에 말씀드릴게요. 너무 길어져서 그럼. 자, 이렇게 때려놓은 상태에서 다음에 외국인들이 어때요? 18년도 1월부터 31일까지 12년도 1년 동안에 33조 6천억 억을 팝니다. 34조. 그러면서 장은 어떻게 됐나요? 네, 박살났습니다. 나는 이게 내년에 올 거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미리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럼 확신이 있느냐? 아니, 확신 없어요. 과거는 되풀이 됩니다. 그리고 여태까지 맞췄으면 이번에도 맞겠다 라고 예측, 저 틀렸으면 좋겠어, 솔직히. 자, 그리고 이게 2008년도 보시면 이렇게 팔면서 이렇게 폭락을 했는데 지금 어떤 거냐? 예, 어떤 상태냐? 보여드릴게요. 지금이 2000년입니다. 2020년이죠? 예, 2020년. 자, 이렇게 폭락을 한 거고, 자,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이 당시 차트입니다. 2006년, 2005년도 올라온 겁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엄청나게 올라온 거예요. 2006년, 2005년도 올라왔고, 요렇게 꽈배기를 푼 다음에 5파로 올라왔어요. 거의 5파. 그죠? 원래 이거 파동으로 치면 안 되는데 밑에서 올라온 걸로 뭐 해도 그냥 5파 마지막 파동이 이렇게 올라온 상태에서 밀렸다가 1, 2, 3, 4, 5파로 밀렸다가 들고 여길 못 넘어왔습니다. 다시 쌍봉을 찍고 작살이 났던 거죠. 이 과정이 보면 어때요? 헤드 앤 숄더로 죽었죠? 이거 미국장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올라와서 죽였습니다. 그럼 대한민국장이에요, 이건. 대한민국장도 보세요. 엄청나게 똑같죠? 엄청나게 올라왔다가 급반등이 나오고 급락이 나온 상태 다시 들었다 쌍봉 만들고 작살. 예, 그럼 지금 어디랑 비슷하게? 물론 코스피도 똑같고, 예, 연결선물도 똑같고, 예, 코스닥도 똑같을 겁니다.
자, 지금 이 상태가 우리나라 장입니다. 여러분들. 예. 연결 선물이니까 연결 선물로 한번 비교해 볼까요? 얘하고 얘. 자, 이때랑 다른 상황은 뭐 이렇게 계속 올라오지 않고 우에서 작살났다가 다시 올라왔다는 거를 빼고는 차트적으로는 여러분들 이게 또 외봉으로 올라왔어요. 이렇게 다지고 올라온 것도 아닙니다. 그냥 이렇게 외봉으로 올라왔다는 거 알겠죠? 물론 여기서부터 빠진 것을 제외한다면 올라왔다가 쌍봉 찍고 작살났죠? 여기랑 비슷한 냄새가 나고 올라가서 지금 쌍봉입니다. 만약에 얘가 이쪽으로 내려온다면 이쪽으로, 그러니까 280입니다. 선물지수. 저는 파생한 쪽으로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선물 얘기를 하는 거고요. 여기서도 61, 241선이 깨져. 만약에 여기서 내려왔다가 반등 나왔다가 다시 이렇게 깨지면, 내려왔다가 반등 나왔다가 쌍봉으로 다시 깨지면 이렇게 반등 나왔다가 이런 식으로 깨지면 당연히 이 저점까지 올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서 쌍바닥 찍고 올라갔다가 여기는 이제 못 넘어간다면 바로 뭐가 되는 거죠? Head and shoulder 패턴. 완벽한 head and shoulder로 이렇게도 작살날 수 있다는 거 좀 무서운 얘기지만 이렇게 될 수 있는 소지가 내년에 충분히 내포되어 있다. 아시겠죠? 대신 여기 보시다시피 반등도 한 번은 세게 나올 수 있다. 굳이 근데 이번 장은 저는 이렇게까지 폭락은 안 할 것 같아요. 이유는 트럼프 대선이 있기 때문에 그 이후에 반등이 좀 나오지 않을까 라고 싶고요. 지금 콜과 풋의 차트가 사실은 풋 차트가 올라가야 되는 게 정상인데 옵션 차트는 과거 데이터를 보면 2018년도 10월달 폭락장, 그때 만기일날 하루에 2만 프로 이상이 터진 날 차트입니다. 그 당시에 차트가 풋이었지만 지금은 콜하고 똑같은 모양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내려오면 급반등도 한번 줄 수 있다. 그게 마지막 기회지 않을까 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일전에 이번 주 초에 290을 얘기했었어요. 이쪽으로 내려오면 반등이 나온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지금 이 장시도 보면 그때랑 조금 다른 상황이 있어요. 뭐냐면 바로 요 부분인데요. 요 부분 아니면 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당시는 데드 크로스가 났다는 거죠. 이렇게 데드 크로스가 났죠, 여러분. 네, 61선이요. 빨간색이 121선 때리면서 또 여기서 241선이 깨지면서 121선, 61선에 21선에 여러분 반드시 면제 이평선 필살기법, 만약에 이렇게 되면 반드시 무조건 매도해라. 60일, 121, 21이 241선을 한꺼번에 깨면 못 돌아옵니다. 명심하세요. 특히 파생하시는 분들 아시겠죠? 예. 한 가지 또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그래서 여기가 조금 이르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개인적으로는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 급반등이 나오고 보이죠? 여기서 돌렸죠? 이평선 모양은 지금 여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모양이 나오고 급락을 했다가 여기라면 여러분 이렇게 갈 수 있겠죠? 이렇게 갈 수 있겠죠? 그 자리가 어느 시점에서, 그러니까 그때는 뭐냐, 여기를 넘어가야 되는 거죠. 무조건 여기를 넘어가야 여러분들이 살아나는 겁니다. 그러면 엄청난 시세가 한번 나올 수는 있어요. 엄청난. 대신 여기서도 보면 이렇게 살아나려면 상당 기간, 대충 봐도 뭐 몇 개월 이상을 이렇게 진행이 돼야 된다는 거지. 박스권 횡보장으로. 알겠죠?
근데 나는 수급을 봤을 때 보여줄게요. 확률이 좀 떨어지지 않겠느냐. 그런 식으로 걸 확률은 떨어진다. 이 수급이 당시 금융위기 때 너무너무 똑같기 때문에 급락을 하면 이건 돌겠죠. 이렇게 돌아나갈 겁니다. 이게 만약에 이렇게 내려온다면 21선이 있고 때리겠죠. 이 시점은 제가 볼 때는 내년 봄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3분기 시작하기 전 좀 여유롭게 잡았습니다. 디테일한 거는 그때 가봐야 알겠죠? 디테일한 거. 저도 이게 함부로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 대략적인 그림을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겁니다. 올라갈 시 만약에 올라간다면 조심하셔라 라는 말. 또 그때 가보면 정확하게 가까워진다면 제가 반드시 얘기를 하겠습니다. 앞으로 시황은 가급적이면 자주 하려고 할게요. 제가 카페 운영할 때는 거의 매일 얘기해 드렸어요. 지지와 저항, 내일 얼마, 왜 그런지에 대해서 설명을 했었습니다. 근데 요새는 좀 안 하고 있는 편이죠. 카페도 좀 활성화가 좀 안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자주 시황에 대해서는 자주 한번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어찌되었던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요. 이게 수급상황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올해 1월 달부터 보시면 9월 1일까지 수급을 보세요. 외국인이 코스피 얼마 팔았죠? 이게 억 단위입니다. 100단위입니다. 100, 1000, 억, 10억, 100억. 아니지. 이거 억 단위입니다. 예. 단위 자체가 억이에요. 그래서 26조를 판 거죠. 자, 26조. 아직도 12월 달까지는 많이 남았습니다. 외국인들은 계속 팔고 있어요. 하물며 기관도 팝니다. 기관도 계속 팝니다. 기관이 17조, 27조, 플러스 17조. 얼마야 이거? 그러면 50, 이게 40, 아, 나는 이런 게 계산 잘 안 돼. 44조죠?
일단 코스피는 44조 팔고 있고요. 코스닥은, 자, 코스닥은 어때요? 여기 있네요. 코스닥은 무려 코스닥은 2조. 근데 이 기관놈들이 8조를 팔고 있어요. 10조. 이걸 누가 다 받아? 40조 사고 있고요, 개인이요. 어메, 미쳐버리겠다니까. 50 합쳐서 눈으로 보이시죠? 53조를 개인이 받아내고 있어요. 이런 장은 못 갑니다. 장밋빛 꿈꾸심들 꿈 깨세요. 알겠죠? 대형주 하지 마시고 절대로 네버. 지금 완전 외국인들 좋아하는 일만 하는 거야. 외국인들. 이게 차익과 비차익입니다. 차익이라는 것은 기관들이나 큰손들이 보통 기관이 하죠. 기계로 basis라는 게 있죠. Basis. 자, 여러분이 장사꾼이면 싸게 사서 비싸게 팔죠. 이거는 누구나 장사하는 사람이면 당연한 이치죠. 비싸게 셀을 합니다. Buy low sell high. 블라쉬. 제가 카페에 가보면 블라시라고 되어 있고 제 로고 올려놓은 것도 블라시라고 써 있습니다. 무조건 싸게 사서 비싸게 팔면 되는 겁니다. 얼마를 남던. 아시겠죠? 근데 비싸게 사서 싸게 팔면 안 되죠. 지금은 비싸다 라는 말 드리고요. 얘들 한번 볼게요. 프로그램 코스피만 보겠습니다. 안 봐도 뻔하니까 다른 것들. 금액이죠? 100만원 단위. 예. 자, 얼마 팔고 있죠? 100, 1000, 억, 10억, 100억, 1000억, 6조. 6조 누적입니다. 올해 1월 달부터 지금까지. 예. 그리고 차익이요. 그리고 비차익은 누적 26조 합쳐서 32조입니다. 아까 57조 팔고 있는 데다가 플러스 얼마요? 32조를 팔고 있어요. 이거 지금 100조 넘게 팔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당연히 2000 8년 금융위기 때보다도 2배 이상을 더 팔고 있다. 최소 2배, 3배 이상 팔고 있는 겁니다. 프로그램 계산 안 했으니까. 내년에 어떻게 될까요? 답은 나와 있다, 나는. 아시겠죠? 물론 가봐야 알겠죠. 아까부터 계속 그 얘기를 드립니다. 자, <laughs> 그리고 외국인만 좋은 일 시킨다 그랬잖아요. 그쵸? 자, 프로그램 거래라는 것은 기관들이 한다고 그랬죠. 차익거래. 차익거래라는 것은 비싼 놈은 팔고 싼 걸 파는 거야. 예를 들어서 basis가 플러스야. basis라는 것은 바로 선물 마이너스, 선물지수 마이너스 코스피 200 지수죠. 코스피 200이라는 것은 우리나라의 우량주 200개를 가지고 가중 평균에서 지수를 만든 거고, 이것을 갖고 옵션을 하는 거고요. 이걸 기초로 해서, 기초자산으로 해서 이거를 3개월 앞에 어떻게 되는 걸 갖고 선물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차이가 선물이 예를 들어서 200이다 지수가, 얘는 199다 그러면 이게 basis가 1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 contango다, 정상적이다. 왜? 선물은 3개월 앞을 얘기하기 때문에 거기에는 인건비라든지 은행 이자라든지 뭐 붙기 때문에 당연히 올라가 있는 게 정상적인 장입니다. contango 시장이다. 근데 마이너스가 났다. Backwardation, 장이 안 좋구나 라고 예측할 수 있는 거죠. 앞으로 선물은 먼저 선자를 쓰고 퓨처스라고 표현하니까 영어로 앞으로 3개월 뒤에 장이 1포 빠져 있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꼭 그렇게 돌아가는 건 아니지만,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자, basis가 마이너스가 나온다면 선물이 싼 거죠. 선물이 왜? 코스피 당연히 basis가 마이너스가 나온다면 코스피 200에 비해서 선물이 작은 거죠. 선물이 퓨처스가 코스피 200보다 작으니까 이놈이 싼 거죠. 싸니까 뭘 사? 선물을 사고, 반대로 이놈이 이렇게 바뀌어요. 그죠? 이쪽으로 선물이 더 비싸. 그럼 어떻게 해요? 선물을 판매하고 뭐를 해요? 예, 코스피 200을 사겠죠. 그럼 이건 주식을 산다는 거죠.
주식을 산다는 거죠. 자, 싸면 주식을 사고 basis가 비싸면 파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걸 떠나서 얘들은 1년 내내 매도를 해왔고, 그죠? 이거 주식을 팔았다는 거거든요. 주식을. 그러면 선물은 비싼 거죠. 주식이 싸고. 다시 얘기할게요. 그죠? 자, 외국인들은 선물을 어떻게 했냐? 샀습니다. 샀어요. 그죠? 5조 8천억까지 누적으로 올해 사다가, 그죠? 이게 마이너스 4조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여기서 밀었다가 3월 달에 엄청 밀렸죠. 그러니까 실제적으로는 10조 정도를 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수는 계속 올라왔어요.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이 자식들은 결론이 주식은 계속 팔면서, 왜? 주식을 외국인 보유하고 있는 양이 있겠죠. 거기에서 50조를 계속 팔면서 무슨 짓을 했다? 무슨 짓을 했다? 선물을 사면서 장을 끌어올린 겁니다. 여러분 주식 누가 다 갖고 있어 지금? 그럼 개인들이 갖고 있잖아요. 개인들이 동학운동 풀 뜯어먹는 소리다. 제가 볼 땐. 예. 어느 순간에 고통이 찾아올 겁니다. <laughs> 예. 예. 역사는 반복됩니다, 여러분. 그쵸? 저도 그걸 원하진 않아요. 폭락장을. 이제는 어느 정도, 아직은 조금 남아있습니다, 시간이. 그리고 트럼프 대선 이후 장도 한번 봐야 됩니다. 그때 가서 제가 움직이는 모양을 보고 또 정말 확신이 든다면 트럼프 대선 이후라든지 내년 초에 또 그럴 목전에 다가서서 죽을 때 분명히 말씀을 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네. 대형주 갖고 있으신 분들, 그리고 너무 고점에 올라간 주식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리스크 관리를 하시란 차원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파생하고자 하시는 분들, 또 하고 계신 분들은 얼마 있어서 엄청난 기회가 찾아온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말인데 여러분들 좀 우울한 시황을 <laughs> 말씀드렸습니다.
어찌됐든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또 좋은 시황 가지고 찾아뵙기를 고대해 보겠습니다. 이상 칼날시황 아닌, 이제는 아닌 스쳐도 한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 시장에 용기 있게 이런 말을 하는 사람 없잖아요. 여러분들 구독자가 너무 없습니다. 눌러주십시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